예, 독보자 여러분, 아주 달이 환하게 떴죠. 저게 이게 달이에요, 달. 지금 여기도 그 전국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 모이는 집결지 쿠팡, 천안 쿠팡 물류센터예요. 뭐 차들 저기 있고, 여기 이제 물류 입고되어 있는 거 출고 전 입고하는 것도 있고, 저기 앞에가 이제 그 하차 예약하는 그 사무실이에요. 대기하는 거죠, 기사들이. 저도 7시 15분 하차기 때문에 서류를 접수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, 뭐 7시 15분 하차인데 예를 들어서 7시에 들어오면은 15분에 하차를 못해요. 왜? 저도 접수했지만 접수 서류 순번이 지금 한가득이에요, 한가득. 왜 이렇게 바로바로 입고 출고가 안 되느냐? 왜 그럴까요? 우리나라는 인건비죠, 인건비. 저기 지게차 보이지만은 저런 지게차 직원들이 많아야 돼요. 사실 이 도크가 지금 72번, 74번, 뭐 저거 잘 안 보이는데 75 뭐 되겠지. 도크가 쫙 있는데 직원들을 전부 쓰면 뭐 하차 예약이고 대기고 이런 게 어딨어. 오면은 바로 대고 하차를 하면 되는데 인건비를 줄이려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10명 쓸 걸 직원 2명 쓰고 1명 쓴단 말이야. 그러면 그 한 명이 이거 하차를 다 하려면 차들 여기 넘쳐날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미리 들어오던지 여기 쿠팡 공장 밖에 차를 대기하고 서류 접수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시간에 딱 하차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런 불이익을 다 이런 저기도 차 타고 오는 저런 사람들, 저 사람들이 다 불이익을 감수하는 거예요. 근데 왜 하느냐? 그거라도 벌어야 되니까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는 그래도 편하게 일하는 편인데, 어쨌거나 오늘 한탕하고 말으려고 그랬는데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오늘 두 탕, 요거까지 해서 두 탕이네요. 아이고, 전국 24시 또 갈포 화물차가 딱 왔네요. 화물 노예의 대표적인 케이스죠. 전국 24시 노예랑 2020 익스프레스의 차이는 뭘까요?
요 24시 요거는 전부 콜바리에 의존하는 거고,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판단해서 이사를 하든지 거래처 걸 하든지 없으면 오늘처럼 이렇게 콜바리도 하는데, 저는 콜도 잘 찍어요. 잘 판단하고 답 나오는 것만 딱딱, 없으면 아예 안 해. 근데 이거 화물 오래 하신 이런 분들도 저만큼 콜 잡을 거예요. 근데 이 사람들은 차이점이 뭐냐, 할 만한 게 없으면 안 하면 되는데 안 할 수가 없어요. 저 사람들은 매출이 안 맞춰지니까. 그럼 어떻게 하느냐, 들어온 거 안 좋은 거라도 결국은 한다는 얘기죠. 저는 안 해요. 저 오늘 하나만 하고 말으려고 그랬어요. 근데 가까운 집 앞에서 여기 한 4, 50km 떨어진 데 요거 하나 있어가지고 요거 하고 하차하고 이제 대전 가서 참치나 먹으려고요. 하여튼 하차 대기를 하는 이유는 그 업체 측에서 인건비 줄이기 때문에, 인건비를 줄이려고 하기 때문에 공장에 일하는 사람이 10명이 있어야 되는데 한 명밖에 없다는 거. 그래서 순번 대기를 한다는 거. 이게 문제점이에요. 그 물류 화물비를 다 이제 이 업체에서 먹는 거예요. 많이 자기들도 남겨야 되니까. 원래 그래서 이렇게 대기를 하면 대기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 안 주려고 하차 예약을 받는 거예요. 저도 이게 아까 2시 뭐 3시 요때쯤에 이제 해가지고 뭐 상차는 아무 때나 하고 하차는 7시 15분 이렇게 예약을 받아놨는데 그냥 왔어요. 와서 좀 쉬었다가 제 시간에 하차하고 방송 마칠게요.